어, 여기에는 뭐 없는 것 같은데. 어, 그, 어, 굴뚝에 무슨 문제 같은 게 있나봐.
어, 정말?
으이씨, 이것 봐봐.
우와. 어.
이제 내려가자. 으이씨.
그래. 으악! 문제를 빨리 풀고 빨리 열자.
그래. 그리고 이거 마지막 문제 풀면 나갈 수도 있어.
내가 이걸 펴볼게.
그래. 빨리빨리. 빨리 나가고 싶단 말이야.
알겠어.
근데 여기에 무슨 펜이라는 거 없나? 펜? 펜? 펜이 어디 보자.
어?
펜.
오빠 나왔어.
어? 펜 저기 있다. 펜. 펜.
자, 오빠 풀어봐.
어디 보자. 이번엔 내가 풀어볼게.
야.
그래, 이번엔 네가 풀어봐.
응?
육 더하기 육은 십이. 일. 오. 어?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오, 정답은 오일이야. 좋았어. 이렇게 적어놓고.
내가 저, 이거를 열어볼게.
그래, 마지막 문제는 내가 풀게.
음, 오일이라 그랬지?
어, 오일이, 오일이, 오일이. 오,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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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 오, 일. 여기 있다.
오케이! 으이씨, 으스, 어, 열렸어.
열어보자. 와, 한번 열어보자.
지퍼를.
에. 우와.
어?
어?
동전 되게 많은 중에 하나 뭐 발견했어.
어.
여기에 주소, 요거, 요걸 너가 풀어봐. 알았어.
쪽지 또 있네.
이게 마지막 문제인가 봐.
그러게.
음치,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에이씨, 으쌰.
거기다 조금.
응? 삼 더하기 오는, 삼 더하기 오는 십이? 이 더하기 사는 구? 아니, 잠깐만. 이 더하기 사는 육 아니야? 그리고 일 더하기 삼은 육? 사 더하기 육은 십오? 십칠, 아니, 오 더하기 칠은 십팔? 육 더하기 팔은 땡땡땡? 뭐지? 어디 한번 풀어보자.
여기에 사를 넣으면 칠, 칠 더하기 오, 어? 아! 여기 사 더하기 해서 십이가 나온 거구나. 그럼 얘도 중간에 삼이 있어야 구가 나온 거고, 삼 더하기 이는 오, 오 더하기 사는 구니까 그럼 여기에 이를 더하면 아, 육. 그럼 얘도 이렇게 해서 쭉 오가 중간에 있으면 구, 십오, 십오네. 얘도 그러면 육 넣으면 오, 십일, 십일 더하기 칠은 팔, 십팔. 그럼 얘 칠을 넣으면 육 더하기 칠, 잠깐만. 육 더하기 칠, 십삼. 아, 아닌데? 육 더하기 칠은 십삼 맞지? 십삼. 십삼 더하기 팔은 팔 더하기 삼은 십일. 팔 더하기 일, 아니, 일, 이십일! 이십일 답 나왔네. 이십일, 이십일, 이십일. 아이, 아이, 너무 신나서 말도 안 나온다. 이십일이야, 이십일!
그래, 근데 저기로 문 열어야 돼, 저기로. 저쪽 같은데?
우리 문제도 다 풀었으니까 이제 문 열어주세요.
네.
저기 문 열렸다. 빨리 나가자.
그래. 응.
야호. 오, 잠깐만, 나도 기다려. 나 이제 방탈출에 자신감이 생겼어, 얘들아. 어때? 너희들도 재밌지?
응.
그치? 다음번에 한 번 더 해보고 싶다.
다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